손흥민의 득점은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손흥민을 상대한 크리스탈 팰리스의 파트리크 비에라 감독이 경기 후 손흥민의 득점을 극찬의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손흥민이 오랜만에 득점을 기록하면서 토트넘의 4대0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손흥민을 잘못 기용하고 있다는 여론의 뭇매를 맞은 콘테 감독이 손흥민의 전술적인 역할을 바꾸자마자 나온 원더골이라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경기 후 BBC는 토트넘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손흥민이 살아나야 된다는 여론이 증명된 경기였다. 손흥민이 왼쪽 측면에서 중앙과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페리시치가 왼쪽 측면을 전담하면서 둘의 동선 문제가 해결됐고 손흥민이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경기력이 완벽하게 살아났다. 손흥민의 마지막 골은 크리스탈 팰리스의 추격 의지를 꺾을 정도로 환상적이었다며 손흥민의 원더골을 극찬했습니다. 또한 상대 수비수를 맞고 굴절돼 어시스트로 인정되진 않았지만 도어티의 득점의 마지막 패스를 손흥민이 했기 때문에 사실상 4골 중 2골을 만들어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경기 최우수 선수로 선정된 손흥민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기분 좋고 시간 문제였다 생각합니다. 하지만 팀에서 저에게 바라는 것은 더 많기에 그들에게 미안한 감정이 듭니다. 오늘 경기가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라며 좋은 활약에도 부족하다는 겸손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손흥민의 원더골에 상대 감독인 크리스탈 팰리스의 파트리크 비에라 감독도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파트리크 비에라 감독은 상대 감독인 저도 골을 보는 순간 손흥민의 골에 감탄했습니다. 하지만 그 골은 우리 팀을 완벽하게 무너뜨린 골이었습니다. 관중으로 원더골을 봤으면 좋았겠지만 아쉽게도 저는 상대팀 감독이었습니다. 이런 원더골을 상대팀 감독으로서 봤다는 것에 화가 났습니다. 두 팀 모두 득점이 필요하기 때문에 라인을 올리고 강하게 맞붙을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라인이 올라가 뒷공간이 열린 이런 경기에서 가장 강한 것이 손흥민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많은 준비를 했지만 손흥민을 막기엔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라며 손흥민의 원더골을 본 소감을 남겼습니다. 토트넘 팬들 역시 손흥민의 원더골을 축하했습니다. 영국 팬들은 나는 네 번째 쐐기골에 이렇게 기뻐해본 적이 없어. 하지만 축구계에서 가장 좋은 사람인 손흥민을 위해 절대적으로 기뻐할 수밖에 없어. 손흥민이 득점하고 그의 대표적인 세레머니를 보는 건 정말 멋진 일이야. 골을 넣고 그가 가졌던 자신감을 볼 수 있었어. 이게 바로 손흥민이 필요로 했던 거야. 손흥민이 오랜만에 최고의 활약을 펼친 건 콘테가 드디어 제대로 된 전술을 썼기 때문이야. 페리시치와 왼쪽에서 뛰는 건 손흥민을 망쳐왔어. 손흥민이 득점했을 때 기쁨에 눈물을 흘릴 뻔했어. 이 아름다운 남자가 너무 행복해했어. 어떻게 손흥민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어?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토트넘은 이번 경기를 무실점으로 마무리하며 11경기 연속 선제실점 기록에 불명예를 씻게 됐습니다. 또한 오랜만에 다득점 경기를 하며 안 좋은 흐름을 완벽하게 끊어냈습니다. 다음 경기는 포츠머스와의 FA컵 경기입니다. 손흥민과 토트넘이 이 기세를 그대로 이어나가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